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정신 획가닥 왔다 갔다. 네가 한 말 까먹고 나한테 승질 부리고 트집 한번 잡으려다 실패하면 고집 부리고. 잘해주면 뭐하겠노. 뭐하긴 뭐해 자기 만족이지. 구린 농담 받아주다가 두려안 될 뻔한 적 많지. 똑똑한 척 다하지만 제일 멍청한 사람 당신. 위하는 척 잘하지만 가장 냉정한 사람 당신. 구려도 한참 구려. 고구려도 그렇게 안 살구려. 돈에 환장 여긴 난장 그걸 보는 나는 환장. 웃어줄 때 잘해라 제발. 뚝배기 간수 잘해라. 밤길 조심할 필요 없어. 밤에 나는 자니까. 통달한 듯 보이지만 통닭 같은 사람. 아련한 듯 보이지만 미련한 사람. 당신에게 줄 선물이 있어요. 바로바로 따끈따끈한 현지 직송 아갈빵이요.
아갈빵 맞고 그냥 닥쳐 주댕이 닫고 열중쉬어 차려.
아갈빵 맞고 그냥 닥쳐 주댕이 닫고 열중쉬어 차려.
아갈빵 맞고 그냥 닥쳐 주댕이 닫고 열중쉬어 차려.
아갈빵 맞고 그냥 닥쳐 주댕이 닫고 열중쉬어 차려.